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올리. 모두 서둘러요.
금방 갈게.
전부 다 모인 것 같은데 파티 준비를 시작해볼까?
파티를 준비해. 신나는 파티 파티.
주인공은
바로 너야. 신나는 파티 파티. 오늘은 파티를 여는 날, 모두가 널 위해 모인 날. 기대해도 좋을걸. 아주 깜짝 놀랄걸. 신나는 파티일 거야. 계란은 어딨지?
자, 여기.
우유도 필요해.
멋진 케이크도
만들 거야. 달콤한 딸기는 어때?
하나씩 올려보자.
맛있을 거야. 커다란 초도 꽂고
어, 어, 만지면 안 돼.
간식도 준비 완료. 정말 멋져. 신나는 파티를 준비해. 파티를 준비해. 신나는 파티 파티. 웃음이 가득해. 신나는 파티 파티. 파티를 준비해. 신나는 파티 파티.
주인공은
바로 너야. 신나는 파티 파티.
우와, 파티 파티 파티다. 조용히 해야 해, 핑크퐁. 아,
오늘은 파티를 여는 날, 모두가 널 위해 모인 날. 기대해도 좋을걸. 아주 깜짝 놀랄걸. 신나는 파티일 거야.
알록달록 풍선 뾰족 고깔 모자
멋져.
반짝반짝 글씨들
생일 축하해.
날씨도 정말 좋아.
모든 게 완벽해. 네 맘에 쏙 들걸.
예쁜 풍선도 꾸밀래.
좋아. 폭죽은 내게 맡겨.
모두 함께 노래해.
라랄랄라. 신나는 파티를 준비해.
생일이 정말
신나는 파티를 준비해.
모두들 어, 발소리가 들려. 불 꺼, 불 꺼.
셋, 둘, 하나, 짜잔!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눈을 감고.
이제 소원 빌어야지.
소원 빌어봐. 소원, 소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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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또, 또. 한 번 더 부르고 싶어요. 좋아, 한 번 더 불러볼까? 준비됐지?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짜잔!
십 주년 축하해.
지금 나한테 또 반한 거야. 구독해.